대인관계나 사회생활에 크게 문제가 되기도 하고 자해나 자살 등으로 결국은 목숨을 잃게 되기까지 하는 참 무서운 질병인데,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들의 솔직하고 은밀하고 자상한 정신건강과 마음이야기 뇌부자들입니다.
음,
오늘은 알기 쉬운 인격장애 그 일곱 번째 시간, 비군 성격에서 가장 마지막인 경계성 인격장애 시간입니다.
음. 네, 알기 쉬운 인격장애 시리즈를 쭉 하면서 경계성 인격을 해달라는 요청이 많았죠.
네.
그런 댓글들이 많았는데, 어, 근데 더 눈에 들어온 댓글들이 안 하면 안 되냐, 사람들이 더 자세하게 알게 될까봐 두렵다라는 댓글들이 있었어요.
음, 음.
이게 예전에 미국에서는 경계성 인격 진단이 나오면은 치료비 지급을 거부한다고 보험회사에서 이런 말도 있었고요. 그리고 서구에서는 이거를 조현병 진단만큼 좀 두렵게 본다는 얘기도 있었죠. 인격장애 중 가장 흔하고 대인관계나 사회생활에 크게 문제가 되기도 하고 자해나 자살 등으로 결국은 목숨을 잃게 되기까지 하는 참 무서운 질병인데, 우리 주변에서는 이렇게 습관적으로 자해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 아, 그냥 제가 좀 예민하고 우울한가 보구나 이러고 가볍게 지나가는 경향이 있기도 하거든요. 이 경계성 인격장애는 어떤 증상을 가진 분들에게 진단이 되는 건지, 왜 생기는 건지, 어떻게 치료될 수 있는지 등등 오늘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일단 이 경계성, 영어로는 borderline이란 게 어떤 거를 뜻하는지.
네, borderline, 경계성, 경계선이라고도 하는데요.
음,
정신증과 신경증의 경계에 있는 증상을 보이는 그 증상을 경계성, 경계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음,
이 정신증이라는 거는 망상이나 환각 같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신경증은 뭐 우울이나 불안의 증상을 신경증이다 생각을 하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지대에, 중간 영역에 계시는 분들을 일컫는 단어로 사용이 되는데, 이게 참 진단 체계나 연구자들 사이에 조금씩 개념의 차이가 있기는 해요.
음,
그런데 중요한 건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이 핵심적인 부분이 중요하고 요거는 이제 동일한데요.
음,
첫 번째는 버림받는 것에 대한 불안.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대인관계에서의 분리, splitting.
음.
세 번째는 감정과 충동조절의 어려움. 그리고 네 번째는 정체감의 혼란입니다.
정신과 진단교과서 디에스엠에는 이제 아홉 가지의 진단 기준이 나오고 그중 다섯 개 이상을 만족하면은 인격장애를 진단을 내릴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런데 원래 이런 진단 기준이 나오면 어, 이거 내 얘기 같은데? 이런 반응을 보이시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마다 모두 다 그런 특성을 어느 정도씩은 띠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사회생활과 대인관계에 심각한 지장이 올 때에만 인격장애를 진단 내린다는 거, 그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진단 기준 첫 번째는요, 버림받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노력한다 라는 것입니다.
음,
다른 사람이 나를 떠나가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는 게 이 경계성 인격, 경계성 성격의 어떤 핵심, 네, 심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음, 음,
그만큼 네, 거의 뭐 죽을 것 같이 힘들다 보니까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죠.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잠시만 연락이 안 돼도 결국 나 버림받았구나, 나 떠나갔구나 라는 생각에 굉장히 좌절하기도 하고요.
아, 맞아. 음.
계속 연락을 하는 거죠.
네. 근데 알고 보면은 진짜 별일 아니었는데 그냥 먼저 잠들었거나 그런 건데도 불구하고 그분은 그 순간에 비이성적인 공포에 사로잡혀서 확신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나는 버림받았구나, 이렇게요. 계속 확인하고 또 혼자서 좌절하고 계속해서 상대방에게 어, 막 물어보면은 상대방도 사실은 지쳐요. 어, 왜 이렇게 나를 못 믿냐, 내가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라면서 답답해하다가 노력하지만 결국은 한계에 몰리면은 화내고 어, 아, 나보고 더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면은 상대방은 아, 그래, 역시 그럴 줄 알았구나 라면서 관계가 단절되어 버리는 경우가 많죠.
음, 음,
이런 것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긴 대인관계를 지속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극단적인 이상화와 평가절하의 반복입니다. 한 사람을 평가할 때 와, 진짜 좋은 사람이야, 내가 드디어 완벽한 사람을 만났어 라고 이렇게 이상화하다가 아, 역시 알고 보니 너도 쓰레기였구나 라는 이 평가절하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런 강렬한 대인관계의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역시 이것 때문에도 대인관계가 길게 가지 못하고요. 문제는 시작부터 좀 이상화로 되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나의 그 이상적으로 그렸던 모습과 약간은 다른 그런 허점이 보일 수밖에 없는데, 그런 순간에 아, 뭐 이럴 수도 있지, 얜 좋은 사람인데 라는 생각으로 머무르지 못하고, 아, 그동안의 모습이 다 거짓이었구나, 어, 나는 또 당했구나, 이 사람은 정말 안 좋은 사람이구나 라면서 평가절하를 해버리게 되면서 그 관계를 바로 단절 지어버리게 됩니다.
음.
경계성 인격 장애 수준이신 분들은 모든 대인관계에서 이런 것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진료실에서 역시 이런 관계가 반복되는데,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이 사실 제가 지금 별로 한 게 없는데도 아, 선생님처럼 좋은 치료자는 처음 봤다, 되게 뛰어나시다 라는 말을 가끔 하시면은 그때는 이제 좀 불안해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네, 정체감 혼란입니다.
음.
내가 누군지 모르겠고, 그리고 내가 세-, 하는 생각도 네, 맞나? 진짜 내가 느끼는 게 맞나?
음.
라는 네, 그런 정체감의 네, 전반적인 혼란을 느끼는 게 중요한 진단 기준 중 하나입니다.
음. 그리고 자신에게 손상을 줄 수 있는 충동성이 적어도 두 가지 이상 영역에서 나타나는데요. 돈을 좀 낭비하면서 쓰게 되거나 조금 충동적이고 파괴적인 성관계를 하게 되거나, 그리고 물질 남용, 술, 담배 혹은 뭐 약물 같은 거를 자신에게 손상을 줄 정도로 무절제하게 사용하게 되거나, 폭력적인 운전을 보인다던가 하면 폭식을 한다던가 여러 가지 방면에서 충동성을 보이는 게 적어도 두 가지 이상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진단 기준은요, 반복적인 자살 행동, 자살하겠다는 위협, 실제로 자해 행동을 보이는 건데요.
음.
네, 이게 참 위험할 수가 있죠. 근데 또 진단 기준 중에 하나가 만성적인 공허감이 있어요.
음.
이 만성적인 공허감이 있다 보니까 뭘 해도 막 채워지지 않고 답답하잖아요.
음.
그런 순간에 자해를 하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누군가 떠나갈지도 모르니까 붙잡기 위해서 나 이러면 죽어버릴 거야, 나 진짜 떠나가는 거야, 그럼 안 돼 라고 하다가 자해하는 시늉이나 실제로 자해를 하기도 하게 됩니다.
음. 네. 역설적이게도 자해 행동을 통해서 피가 흐르고 고통이 느껴질 때 내가 살아있다라는 느낌을 받으면서 그 만성적인 공허함이 잠깐 걷히는 느낌을 받으시고 그것 때문에 더 중독적으로 많이 하게 되시는 경우들이 있죠.
음.
네, 다음으로는 현저한 기분 변화에 따른 정동의 불안정성. 기분 변화가 굉장히 급격하다 보니까 그에 따른 반응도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로 뭐 수시간에서 수일 정도 지속되는 간헐적인 심한 불쾌감, 그리고 성욕 역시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요동칠 수 있다고 하고요. 불안 역시 굉장히 극심했다가 갑자기 딱 사라졌다가 이렇게 심한 불안정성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진단 기준은 네, 부적절하고 심한 분노 또는 네, 분노 조절의 어려움인데요.
음.
버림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혹은 뭐 대인관계에서 뭐 평가절하, 이상화 이런 거를 반복하고 하다 보면 이 차적으로 이런 분노들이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이 분노가 조절이 잘 안 되는 게 특징이죠.
음. 네, 또한 스트레스에 따라서 일시적으로 망상적 사고 혹은 뭐 심한 해리 증상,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리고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일시적으로 환청이나 환시 같은 환각 증상들 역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는 누가 나를 해칠 것 같다는 피해망상적 사고 같은 것들도 짧게 순간순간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진단 기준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그리고 이런 다양한 모습을 또 예측할 수 없는 때에 보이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들도 아, 도저히 이 마음을 이해 못하겠다, 네, 이해하기 힘들다 라고 느끼기가 쉽죠.
음, 음, 음,
그렇다면 이런 모습은 왜 나타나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음,
가장 중요한 핵심 심리는요, 통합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간이 없는 건데요.
음.
이게 타인에 대해서도 그렇고 나에 대해서도 그래요.
한번 좀 예시를 들어볼게요. 제가 만약 규영이랑 이제 사귄다. 처음에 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모든 게 완벽하고 이렇게 잘생겼고 착하고 내 마음을 잘 맞춰주고 오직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 같은데, 어느 날 제가 알게 된 게, 제가 전화했을 때 규영이가 아, 나 미안해 바빠서 못 받았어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시간에 게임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음,
그 순간 제가 알던 착한 허규형과 새로 알게 된 나쁜 허규형이 통합이 되지 않는 거예요. 아, 규영이 뭐 원래 워낙 착한 애인데 뭐 잠깐 그럴 수도 있지. 그 순간 너무 게임하고 싶었나 보지. 다음에 안 그러면 되지. 이렇게 되지 않고 여태까지 나에게 보여온 모습이 모두 다 가짜였구나.
음,
어떻게 그렇게 나를 속일 수 있지? 나는 어떻게 또 그런 사람에게 또 속을 수 있지? 아, 걔는 진짜 너무 나쁘고 나도 너무 한심하다. 정말 죽고 싶다 라고까지 이렇게 파괴적이고 충동적으로 생각이 흘러가고 착한 허규형과 나쁜 허규형의 통합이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런 것이 자기 자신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요. 우리가 뭐 이제 대인관계라면 여기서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저기서는 이런 모습을, 각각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잖아요. 모두 다, 다 다른 게 당연한데 그런 모습들에 대한 통합이 되지 않으니까 아, 도대체 내가 누군지 모르겠다. 나는 위선자인 것 같다. 아, 그리고 내가 당연히 뭐 좀 착한 모습을 보이다가 뭐 혹은 잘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잘 못하게 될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니라 역시 나는 쓸모가 없는 사람이야. 역시 난 제대로 하는 게 없어. 난 죽어야 돼. 라는 식으로 극단적으로 생각이 흐르게 됩니다.
이렇게 통합이 되지 않는 건 생애 초기 시절에 양육자의 비일관적인 태도, 양육 때문이다 라고 좀 알려져 있는데요.
음, 음,
아주 어린 시절에 아기는 배고파서 울고 아주 오줌 싸서 울고 이러면 엄마가 와서 바로바로 아, 갈아주잖아요.
음,
그럼 아, 좋은 엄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가 배고파서 우는데도 바로바로 오지 않으면 나쁜 엄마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 엄마에 대한 어떤 하나의 네, 이미지가 통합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다가 점점 시간이 지나고 엄마가 좀 일관적으로, 아버지가 일관적으로, 주 양육자가 일관적으로 이렇게 양육을 하면 아, 이 사람은 이럴 때도 이럴 때도 있고 전반적으로 이런 사람이구나, 하나의 이미지가 형성이 되게 되는데, 똑같은, 똑같이 울어도 어떨 때는 잘해주고 어떨 때는 굉장히 화를 내고 비일관적인 네, 태도를 보인다거나 떠나버린다거나 정서적이나 뭐 신체적, 언어적으로 학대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 나에 대해서도 그렇고 양육자에 대해서도 그렇고 하나의 통합된 이미지를 가지기가 어렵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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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애 초기에 양분되는 이미지를 통합하는 되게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지나갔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그거를 이제 다시 그 과정을 겪어나가는 게 필요합니다. 마치 재양육을 하는 듯한 과정이 필요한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와 꾸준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경험하는 것만이 좋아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치료자에게도 쉽지만은 않은 과정이고 특히나 뭐 연인관계나 친구관계에서는 더 힘들어서 관계가 평탄치 않게 흘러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치료자들은 경계성 인격 환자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혹시 경계성 인격 장애를 지닌 분들과는 연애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음 영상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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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